역사학자 안드레아스는 고대 문헌과 벽화를 해석하던 중 놀라운 가설을 세우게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공룡은 지구의 진짜 주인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벽화 속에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의 배, 지금 우리가 UFO라 부르는 비행체와 함께 거대한 괴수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 그것은 공룡이라 불리는 외계 종족이 지구를 침략해왔음을 암시했다. 지구의 원래 주인은 인간이었지만 외계 공룡들의 거대한 힘에 의해 인류는 멸망 직전까지 몰렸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다. 안드레아스는 이어진 고대의 구절을 발견한다. 하늘에서 온 괴수의 무리는 돌풍과 화염을 내뿜었으나 인간은 하늘과 땅의 울림으로 그들을 무찔렀다. 이것은 단순한 신화일까? 아니면 실제 전쟁의 기록일까? 벽화를 더 깊이 해석한 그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한다. 인간들이 단순한 무기로 싸운 것이 아니라 지구 자체의 힘을 끌어올려 공룡 외계인들을 몰아냈다는 암시였다. 고대 인류는 소리와 진동, 거대한 석기의 배열로 하늘의 기운과 지구의 마그마 에너지를 동시에 불러냈고 그 진동이 공룡들의 생체 구조를 파괴하는 치명적인 무기가 되었다. 그 결과 수많은 UFO는 불타 추락했고 살아남은 일부 공룡들은 지상에서 도태되어 오늘날 우리가 화석으로만 발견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다. 안드레아스는 기록의 마지막 문장을 읽으며 몸을 떨었다. 우리가 승리한 것은 지구의 힘 덕분이다. 그러나 하늘의 괴수들은 언젠가 다시 돌아오리라. 그는 문헌을 덮으며 절규했다. 공룡은 멸종한 게 아니야. 그들은 다시 올 거야.